삼행시로 만드는 이야기 삼행스토리. 오늘은 새달력. 새 새가 되어 당신에게 날아앉아 달달이 되어 당신을 밤마다 지켜보며 령역이 되어 당신의 종착역이었지만 새 새옹지마 같은 인생살이 함께 달 달리다 지쳐 못내 슬피 울기도 하며 둘만의 령 역사를 만들어 가기를 어언 사십 년. 새 새우처럼 허리는 굽어지고 달 달팽이처럼 걸음은 느려지고 령 역주행은 불가능한 세월 탓에 새 새로운 스마트폰을 바꾸기도 달 달달하다는 카페 맛집도 탐방도 영 역겨워지기고 부질없어 하니 새 새벽이 되면 일찌감치 일어나서 달 달리기 대신 빠른 걸음으로 령역 방향으로 이어지는 산책로 따라 새 새색시 대신 할머니 된 내 사랑과 달 달콤하진 않아도 되지 않는 헛소리에 령 역차별을 받으면서 희희낙낙하다. 새 새삼스레 고개 들어 먼 곳을 바라보니 달달이 걸려있는 여명에 령역으로 달리는 기차는 기적도 없구나.